어? 오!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? 오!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. 제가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도망칩니다. 아니면 저를 어딘가로 이끄는 건가요? 오! 오, 왜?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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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저 흰 색깔에는 뭔가 저를 지켜주는 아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친 스티브 같은 아이는 저를 괴롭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고, 여기 또 뭔가 집이 있는데 아까 봤던 것과 같은 형태의 집이긴 하거든요. Day three, Day one이 없네? 뭔 소리야? 예? 어? 뭔가 새로운 건축물을 발견했습니다. 약간 느낌이 싸한데 이 앞에도 뭔가 새로운 게 있고. Day four. 제 컴퓨터 망가지는 거 아니죠? 여기는 또 뭘까요? Day one. 일단 책 가져가자. 지금 Day one, two, three, four를 봤는데 점점 이 사람도 이상해지는 걸 경험한 것 같죠. 어? 여기도 뭔가 새로운 건축물이 있습니다. 마을이구나. 아, 마을입니다. 딱 봐도 쫑게 티가 나죠? 아, 일단 밤이 되었는데 저는 사실 집이랑 좀 멀리 떨어져서 왔거든요. 오늘 밤은 자지 않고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어머, 오우씨. 심상치가 않습니다, 지금. 런! 도망치라고? 오오!
어? 와, 심장 막, 막 가겠다. 컴퓨터 막 가기 전에 심장이 막 가겠다. 어? 여기 아까 털었던 곳인가요? 제가 돌고 돌아 집으로 왔나 본데요? 근처에 몬스터가 있어서 쉴 수가 없대. 오! 죽어! 자식. 오우, 씨. 오! You shouldn't be here. 여기 있으면 안 된대요, 자꾸. 근데 이거 자꾸 똑같은 현상만 반복되니까 할 게 없어진 느낌? 그래서 다이아를 캐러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어? 뭐죠? 저기 잠깐 불에 탔습니다. 근데 오히려 지하에 들어오니까 아무런 현상도 안 일어나. 지하까지는 못 따라오나? 들이? 어! 여기 있으면 안 된다. 어딜 가도 다 여기 있으면 안 된대. 어? 오씨. 다이아. Here, someone here. 어? 또 다시 hello라는 효과가 켜지면서 여기 누군가 있다고 하거든요. 지금 한참 파고 있는데 아무런 현상도 일어나지 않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하에선 이런 현상이 덜한 것 같습니다. 내 잘못이 아니래. 그치, 내 잘못은 없지. 근데 왜 자꾸 따라와? 이러다가 갑자기 뒤에서 빵 나타나면 바지에 똥지를. 어!
오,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저는 헤드셋을 끼고 있어가지고 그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귀가 굉장히 아픕니다. 오케이, 이제 올라갑시다. 오케이, 이제 위로 올라왔고요. 다이아는 네 개에다가 이 곡괭이까지 일곱 개 정도 캐. 자, 이제 모험을 떠나볼까요? 다른 현상이 제가 보기엔 없거든요. 어, 난파선이다. 난파선 한번 털어줄게요. 근데 이 블럭은 뭐? 오, 보물지도. 나이스. 에? 보물지도가 그냥 지도가 됐습니다. 이런. 오! 친구! 야야야야야. 일로와봐, 너. 잘 걸렸다. 오. 얘한테는 그냥 데미지는 없고 도망가라고만 하네요. 아, 이런 게 아까 그 공중에 블럭 몇 개 떠있던 거 있죠? 그거조차도 모드의 일원인 것 같아요. 이런 거, 이런 공중에 떠있는 것들도 모드 때문에 이렇게 것 같습니다. 달리래. 어디로 달려? 오! 데이 파이브. 오 일차 책까지 얻었는데 아까 그 하얀 왕같이 생긴 애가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애래요. 얘가 이 모든 거의 주범인가? 시스템이라는 책이 있잖아요. 그러면 얘가 시스템이니까 얘가 이 짓들을 다 했다는 거 아니에요. 일단 지금까지는 그렇게 해석이 되는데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.
오! 방금 뭐였죠? 앞에서 뭔가 뛰어왔는데? 와, 또 이상한 소리나. 그 이후로 계속해서 월드를 탐험해 보았지만 똑같은 현상만 반복될 뿐 새로운 현상이나 일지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과연 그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 오늘 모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천 명이 코앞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